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원장님 오늘 가황 조용필에 대해서 이름 감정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네. 네. 아, 네네. 조용필.
네,
예,
우리나라의 트로트계의
예,
네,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고 계시는 분이죠. 그죠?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조용필 하면은
예,
네,
진짜 조용하다.
예, 아,
아,
성격이 차분하다.
아,
음,
이거 참 이름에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음,
그래서 많이 이제 나서지를 않잖아요. 그죠?
예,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용필 하면은요, 여의주를 물은 용이다.
예, 아,
아,
용이 성천을 하는 이름을 지고 앉아가 있다.
아,
음,
그래서 아마 사람들이 가왕이라는 별칭을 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이 조용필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는 것 같으면은
예,
좋고 나쁨이 나와 있다. 어떻게 좋고 어떻게 나쁘느냐.
예,
네,
노래적인 소리를 내어서 창의적인 발현,
예, 예,
네,
많은 사람들한테 즐거움을 선사해주는 것은 굉장히 특출한 이름자를 쓰고 있는 거고요.
예,
네,
예, 예,
나쁜 점은 여러분들도 다 알다시피 자식을 두지를 못하고
예, 예,
아,
부인을 두지를 못하는
예,
아,
그런 이름자를 쓰고 있다.
예,
음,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음,
아,
외로우니까 그
네,
예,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술을 늘 가까이 하고 있잖아요.
예,
그죠?
아, 예,
아,
술을 조금 줄여야 될 것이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줄여야 되겠습니다만은
음, 예, 예,
음,
많은 우리 팬들이 사랑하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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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죠?
예.
네,
네, 그래서 조금 건강을 좀 잘 챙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죠.
아, 그럼 이제 나이가 있는데
음,
네.
원장님, 뭐 한 번 더 또, 또, 대, 뭐, 큰 앨범이 나올, 그러니까 뭐 맹반이 나올 수 있는 건지, 뭐, 팬들이 많이 기다리는데.
아마 뭐 내년쯤 되면은요, 새로운 바운드와 관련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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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런 어떤 창작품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아,
아, 예, 예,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음, 이분은 이제 건강만 좀 잘 챙기시면은 참 좋을 것이다.
예, 예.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럼 마지막에 뭐, 팩트는 건강만 챙기시면 된다.
음,
네, 건강만 챙기시면 된다.
예,
그래서 만연히 사랑하는
음, 네,
예, 예,
그런 이름자를 지고 있으니까요.
예, 예,
예, 무조건 하고 일 순위도 건강, 이 순위도 건강,
예, 예.
아,
삼 순위도 건강입니다.
건강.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원장님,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